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러면 우리가 여기까지 왔는데 진도아리를 한번 들려드릴게요. 진도를 하기 전에 우리 추임새 한번 해볼까요? 얼씨구! 아따 참말로 얼씨구 했으면 얼씨구 해야지. 벌써 좋다를 하고 있어. 우리나라 사람들 참 뭐든지 빨로 빨로. 그쵸? 얼씨구! 좋다! 잘한다! 가인이를 실제로 봤더니 날씬하고 이쁘다! 이쁘다고 해주시는 분들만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여러분의 박수 장단으로 진도아리를 해볼까요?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음, 아라리가 났네. 우리가 보여왔다 그냥 갈 수가 있나. 노래 부르고 춤추며 놀다 나가세. 다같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음, 아라리가 났네. 만나보니 반가워라 이별을 어이에 이별이 되려거든 왜 만났던가. 아리아리랑 아라리가 났네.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만수무강하시오. 하시는 일 잘 되시오. 부자가 되소서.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음, 아라리가 났네. 얼씨구 좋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